아니, 제 말을 좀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아, 제가 비트코인 사지 말라 그랬어요? 비트코인 못 간다 그랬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비트코인 가는데 비트코인 무조건 일억 가고 일억 구간에서 한 번 더 크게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는데 저 같은 사람들은 비트코인 말고 다른 거 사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저는 어떤 사람이냐면 돈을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 그리고 올해 안에 이 백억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랑 결이 조금 같으시다면 비트코인 말고 다른 거 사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비트코인이 안 가고 비트코인은 나쁘다고 말씀드린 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가 있냐면, 같은 돈을 투자를 하더라도 우리가 십만 원을 벌 수 있는 것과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게 있으면은요, 저는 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게 더 좋아요. 우리가 투자라는 거는 똑같은 금액을 가지고 하는 건데 누구는 십만 원 벌고 누구는 천만 원을 버는 건 어쨌든 타점과 종목 문제거든요. 그런데 저는 십만 원 버는 매매보다 천만 원 버는 매매를 더 좋아한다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일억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고작 요 정도 남은 상황에서 오 퍼센트 먹을 바에는 오십 퍼센트, 오백 퍼센트 먹겠다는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랑 결이 같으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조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비트코인이 오 퍼센트 올라서 일억 갈 때요, 오백 퍼센트 갈 수 있는 코인 오늘 제가 준비를 해왔거든요. 자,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자, 지금 시장 상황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시바이누 거의 뭐 밈의 대표 주자였고 과거 백육십만 배라는 어마어마한 기록을 세웠었던 역사적인 코인이죠. 시바이누 역시 지금 바닥에서 퍼포먼스가 상당히 좋다. 그런데 시바이누가 지금 시총이 얼마나 돼요? 이십육조 원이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요, 도지코인도 보시면은요, 바닥에서 얼마나 올랐죠? 많이 올랐어요. 최근에 백 퍼센트 넘는 퍼포먼스 나왔어요. 자, 그런데 도지코인 시가총액 얼마야? 삼십조 원이야. 그러니까 지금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친구들 중에서 퍼포먼스가 좋은 요런 친구들은요, 이미 시총이 너무 높아요. 시총이 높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올라가긴 올라갈 텐데 몸뚱아리가 너무 무거워서 다른 애들보다 파워풀하게 가지 못합니다. 애초에 크게 뛰었었던 친구들은요, 다 몸뚱아리가 가볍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뭐 비트코인이나 시바이누, 도지 같은 애들이 못 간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미 올라가고 있고 더 갈 거예요. 자, 그런데 이미 덩치가 조금 커진 코인인 마당에 도지나 시바이누 같은 친구들, 요런 친구들 갈 수는 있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코인보다는 못 갈 겁니다. 왜냐면 이 코인이 더 가볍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같은 돈을 투자를 하실 거면요, 저는 뭐 시바이누도 좋고 도지코인도 좋지만은 오늘 더 가볍게 갈 수 있는 제가 말씀드릴 이 코인을 사신다면 훨씬 더 퍼포먼스적인 측면에서 좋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이 퍼포먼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Amazing the Top one hundred Crypto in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여러분. 자, 이 퍼포먼스를 봤을 때요, 여러분. 비트코인도 올랐고 이더리움도 올랐고 다 올랐는데 어때요? 제일 상단에 있는 이 봉크코인 어떻습니까? 칠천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조금씩 작아지죠. 왜냐면 덩치가 작아지니까 올라가는데 버거워요. 이 논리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요. 삼조 원의 코인이 십 퍼센트 올라가려면 얼마나 필요해요? 삼천억이라는 돈이 필요해요. 그런데 삼천억짜리 코인은요, 십 퍼센트 올라가려면 삼백억밖에 안 필요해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적은 거래 대금으로도 팡팡팡 수익률이 튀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현재 그래서 이렇게 상단에 있는 코인들은 어떤 코인이다? 상대적으로 몸뚱아리가 조금 가벼우면서 사람들의 주목도가 높은 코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몸뚱아리가 조금 적은 곳에 집중을 하면 크게 칠천 퍼센트 이렇게 갔던 봉크처럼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미 올라간 친구들 말고 아직 안 간 다음 타자를 잡자는 거죠. 왜 그런 코인을 우리가 지금 잡아야 되냐면요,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들어오는 이 돈, 자금 자체가 골드 이티에프죠. 금 이티에프로 들어오는 지난 오 년간의 금액보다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자, 이 말인 즉슨 원래 우리가 정말 가치가 불변한다고 생각했던 이런 금, 금보다도 이 비트코인의 가치를 훨씬 더 높게 쳐주면서 사람들이 비트코인 쪽으로 시선을 어떻게 돌린다? 긍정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돌린다. 이런 행보를 봤을 때 비트코인 뭐 일억 코앞이고요. 일억 넘어서서 더 크게 뭐 이억, 사억, 팔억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희망이 있어요. 우리는 이 희망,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희망을 쫓아서 타점만 발라먹고 나오면 그 희망을 돈으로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처럼 이런 시장에서 돈 벌기가 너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러면 우리 어떤 코인에 주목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던 아직 가지는 않았는데 바닥에 있는데 몸뚱아리가 조금 작고 퍼포먼스는 크게 나올 수 있는 코인, 과거에 시바이누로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었던 이 사람처럼 우리가 크게 먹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시바이누 백육십만 배 상승을 하면서 만 원만 샀어도 얼마가 됐다? 무려 백육십억 원이 됐습니다. 백육십만 원이 아니고요. 백육십억이 된 수준이에요. 따라서 지금은 이렇게 과거의 시바이누처럼 히트를 쳤었던 그 다음 타자를 타겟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릴 그 코인이 어찌 보면 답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면 바로 이 코인인데요. 밈코인입니다. 밈코인. 그래서 완전히 크게 먹을 수 있는 퍼포먼스가 제대로 나오는 코인이에요. 현재 첫 번째 상승 나오고 첫 번째 조정 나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쉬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에너지 응축하고 나서 더 크게 폭발할 수가 있거든요. 이 코인은 최소한 십이월까지는 퍼포먼스가 계속 나올 것 같은데 솔직히 저는 십이월까지 들고 가고 싶은 마음은 없고요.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 나왔으면은 이거는 빠르게 정리를 하고 나올 코인이에요. 지금 비트코인의 추세 자체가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이 주 안에 그냥 미친 폭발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이 코인이 보여줬던 퍼포먼스 자체가 어마어마했어요. 무려 육천 퍼센트 정도 그냥 상승을 해준 그런 밈코인인데 저는 아직도 이 구간에서 쉬었다가 아직도 더 크게 날아갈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입하셔야 되는 포인트 어떤 포인트? 처음 눌림목, 처음 눌렸다가 다시 한번 퍼포먼스가 나오려고 시도를 하고 있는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코인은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밈코인이기 때문에 어떻게 사셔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준비를 했습니다. 피디에프 파일로 밈코인 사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목표가, 매수가까지 모두 써놨기 때문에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이 코인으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어요. 당장 빠르게 담아가셔야 될 코인이니만큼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자마자 저한테 피디에프 파일 받아가시면 되는데요. 받아가시려면 당연히 저한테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야지 제가 보내드리니까요. 그래서 제가 개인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쪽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저 피디에프 파일을 요청해 주시면 되세요. 요청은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저한테 백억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백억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 꿈이 올해 안에 백억 버는 건데요. 그 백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한테도 나눠드리면서 방금 보여드렸었던 이 피디에프 파일 같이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총 아홉 장으로 이루어진 파일이니까요. 받아가셔서 꼭 백억 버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큰 돈 벌고 싶은 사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큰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더 빠르게 받고 싶다, 나는 지금 당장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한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 하나만 남겨주세요. 저한테 그냥 뭐 감사하다 아니면 좋다 뭐 백억이다 이런 식으로 뭐 코멘트는 상관없고요. 댓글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핸드폰 뒷자리를 남겨주시는 겁니다. 뒷자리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한 번 한 번 확인하고 아 먼저 보내드려야겠다 체크하고 빠르게 저 피디에프 파일과 종목명 사고 파는 시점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처럼 돈 벌기 쉬운 시장 없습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빠르게 돈을 벌어 가셔서 정말 휩쓸어 가셔야 될 타이밍이에요. 지금처럼 밈코인이 떡상하면서 좋은 퍼포먼스를 내려고 발동을 걸 때 먼저 선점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코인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모두 백억 부자 되시라고 제가 기운 팍팍 넣어드리겠고요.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백억 남겨주시고 꼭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